아, 진짜.
초콜릿 만들 때 꿀팁! 도전! 불 없이 초콜릿 녹이는 방법 시작합니다. 먼저 따뜻한 물을 담아 준비해주시고 준비한 다른 볼에 코팅 초콜릿을 부어주세요. 시중에 파는 초콜릿 같은 제품은 맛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고 하네요. 뜨거운 물 위에 초콜릿이 담긴 볼을 올려주시고 일어서서도 앉아서도 계속 저어주시면 짜잔!
일로 오세요.
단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Ew.
짜라란! 도전! 짤주머니를 이용하세요. 준비한 짤주머니에 짤주머니에 초콜릿을 담은 후 위를 꽉 묶어주세요. 이렇게 꼼꼼하게 말이죠. 묶은 짤주머니를 뜨거운 물에 넣어주세요. 얼마 정도 걸리는지 확인해보죠.
라라라라라라라.
오, 많이 녹았어.
와우! 전 육 분 정도에 모두 녹았습니다. 잘 녹았는지도 확인해보죠. 이건 다이소에서 천 원에 구입한 곰돌이 틀입니다. 물이 들어가면 안 되니 깨끗이 닦아주세요.
이 정도? 아, 그쵸.
한번 해보세요. <laughs> 실수하는 거 보여주면 되니까.
짤주머니 입구를 약 일 센티미터 정도 잘라 준비하시고 조금씩 짜주시기 바랍니다. 부드럽게 잘 나오네요. 짜라란! 기분 좋다고 너무 신나게 흔들지 마시길.
이렇게 해서 한, 저 퇴근할 때쯤 되면
저는 냉동실에 얼려주었습니다. 도전! 그릇에 묻은 초콜릿 씻어내기.
굳은 초콜릿 어떻게 닦아내야 하는 것인가?
초콜릿이 녹을 수 있도록 뜨거운 물을 넣어주시고 데이지 않도록 꼭 오븐 장갑도 착용해주세요. 뜨거운 물에 잠깐 담궈두었다가 닦아주시면 초콜릿 기름 성분이 제거가 됩니다. 한 번 더 물에 헹궈주면 짜라란! 도전! 초콜릿 얼룩 지워내기.
아, 진짜.
칫솔과 클렌징 워터를 준비해주시고 클렌징 워터를 칫솔에 조금씩 묻혀 톡톡 두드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방세제를 묻혀 빨아주세요. 깨끗이 지워지죠? 짜라란! 도전! 그냥 끝내기 아쉬우니 포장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나와라! 곰돌이! 정성스럽게 넣어주면 초콜릿 놓치지 않을 거예요.
실온에다가 안 하니까 엄청 빨리 녹아요.
실온에 두어야 녹는 속도가 느려지니 잊지 마세요. 다음에 만나죠.